뭐하지 이제? 아까 내가 뭐 한다 그랬는데 까먹었다. 뭔가 할라 그랬는데 까먹었어. 음... 아, 진 맞다. 진 한다 그랬지. 진이 어딨냐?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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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밴해야지. 원딜 줄 수 있냐고? 너 누군데? 아, 정글? 나 정글을 좀 못하는데. 나 정글 좀 못하는데. 나의 정글 감당할 수 있겠나? 옹순씨. 옹순씨, 저의 정글을 감당하실 수 있으신가요? 야, 지난번에 그런 적 있어. 누가 원딜 달라 그래가지고 원딜을 줬다? 나 정글 못한다 그랬는데 괜찮대. 그래서 내가 정글 아무무 했는데 개똥 쌌단 말이야. 근데 개욕 먹었음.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진...
천용 맞추면 오천 원.
뭔가 약, 약해 보여.
용의 영혼 맞추면 오천 원.
둘 다 불이라고 해놓으면 뭐 하나 받지 않을까? 뭐라도 하나? <laughs> 일단은 천룡은 불이고 영혼은 바람. 아, 이랬는데 둘이 바뀌면은 너무 슬플 것 같아.
지날 거야.
천룡! 아, 돼지용이야! 아니야, 이로써 용의 영혼이 바람용일 확률이 올라갔어요. 찐. 오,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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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Moving, moving, moving. 어, 쟤한테 쫓아가네. <laughs> 헤헤. 난 Q 찍고. 이거 어떡하지? 오, 안 걸렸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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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대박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그냥, 그냥. 와, 야, 진짜, 야, 쓰레쉬 오졌다. 풀 쓴 거 잡았어. 와우. 그냥 매드라이프 그 자체. 찐이라서 진합니다. 끌린당! 아니네. 오, 뭔가 괜찮은데? 진 오랜만에 하는데 일단 사거리가 길어서 좋아. 아이고, 하지만 이거 속박 넣을 것 같아요. 아, 아쉽다. 아, 얘가 대신 맞아줬네. 와, 저 끌려가용! 안녕하세요. 오, 잡았어. 오, 데스그랩 개꿀. <laughs> 오, 개꿀이구연. 아, 쟤 일 렙이어가지고 펀치가 없었구나. 얍. 뭐야, 리신 있다고? 어, 뭐야? 뭐지? 뭐, 뭐지? 아이고, 이거 맞추긴 했는데 얘 그래 빠졌나? 얘 아까 그래 빠졌었잖아. 아, 그래서 이거 가느라 오래 걸려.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위에 뭐 오는 것 같은데? 아, 모데 우리 팀이구나. 안녕하세요. 요요요요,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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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빡빡이, 빡빡이. 빡빡. 이거 속박 넣는다. 오케이. 개꿀, 개꿀, 개꿀.
오잉. 더블 따, 다이, 다이브요? 다이브요? 여기서요? 다이브요? 여기서요? 다이브요? 여기서요? 오, 끌려갔다. 다이브요? 여기서요? 저 끌릴 것 같아요. 아, 나 죽, 나, 오, 우리 팀 쉔이었어요? 지금 알았어요. 쉔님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일단은 우리 팀 다섯 명이 bottom에 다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얘도 풀 썼는데. 나, 나 뭐해, 어디서? 나는, 오, 그래도 옷이 먹었다. 저, 안녕하세요. 저 한, 한 대만 칠래요. 오. 와, 대박이다. 야, 우리 애들 합류가 그냥 아주 그냥. 아, 너무 좋아. 오, 뭐야, 이거, 이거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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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킬각 나온다. 이거, 이거 속박 넣어놨음. 어, 잠깐만, 탄창 좀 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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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드신 건 좀 마음에 안 듦. 일단 구. 와, 얘 템 봐. 가난한 거. 너는 비에프 살 돈도 없니? 킥킥. 하고, 오, 이거 각이다. 아, 속박을 못 넣었어. 어, 이거 어떡하지? 오, 이거 다, 다 죽, 죽는 거 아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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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킹도 온다, 킹도 온다. 어이구, 님 궁 쓰세요. 오케이, 궁 쓰시고, 이거 해서, 이거 속박 넣긴 했는데, 모데 온다, 모데 온다. 오, 쟤 날라갔다. 이거 어떡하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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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얘랑 맞다이 치고 있을게요. 일단은 하고, 이거 싸우면 안 돼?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음. 오, 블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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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블라디 데려갔어. 고마워요. 자, 여기 당신을 위한 꽃. 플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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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오, 잡겠다. 이것도 Q. 와! 진짜, 모데님! 사랑해요. 와, 진짜. 와, 대박이었다. 오, 이 말파이트 뭐야? 안녕하세요, 말파이트님. 한번, 한 대만 때려볼까요? 한 대만 더 때릴까요? 한 대만 더 때려볼까요? 이거 테, 레전드 타고서, 오케이. 와, 우리 합류 너무 좋다. 감동, 감동 꿀벌. 와, 진짜 애들 합류가 장난 아니오. 진짜 세상에 이런 팀들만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애들 진짜 말도 예쁘게 해. 그, 얍. 오이구. 독박 먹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 치고. 아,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민기적거려. 야. 아이고. 아, 제발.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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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번에는 진짜 너무 못했다. 아, 씨, 이번에 너무 못했다. 풀이 너무 그거였다. 근데 카이사랑 일 대일 하면 좀 힘들긴 해.
역시 이래야지 주행장 믿고 있었다고 박나나.
젠장 믿고 있었다고. 잠시 진을 하고 왔어. 어, 뭔 일이야. 빠바밤빰빰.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뭐 없나? 어이구. 이러면은 조금.
오호. 아, 아깝다. 일단 이거 밀어. 일단 밀고 아무거나 속박해. 어, 이거 이거 속박됐다. 못 잡나? 어, 일단 이거 일단 이거 쳐. 아이고, 우와, 바로 끌고 들어가는 거 봐, 진짜 사랑해요.
진실의 방으로.
아, 이렇게. 오, 야, 근데 죽었어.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속박이, 아, 이거 안 되네. 오케이, 잡긴 했고. 와, 진짜 모데 본인을 희생해서라도 블라디 끌고 들어가는 것 봐. 아, 근데 쉔이 뭐 리신 구렙 구렙 리신한테 뭐 지겠어요? 아, 근데 카이사가 갔구나.
Oh no.
아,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지키지 못했다. 슬프다. 쉔님 미안해요. 쉔, 쉔은 우리를 지켜주지만 우리는 쉔을 지켜줄 스킬이 없어. 와, 체념했어 얘. 어, 어디 갔어? 카이사님, 카이사님, 카이사님. 순찰 돌 시간입니다. 카이사님. 오케이. 어, 나 끌렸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리신님. 리신님. 순찰 가실 시간입니다. 일어나세요. 어허, 리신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헤헤, 신난다. 헤헤, 헤헤. 이렇게 꿀벌. 이게 롤이지. 이래야 롤이지. 어이구, 뭔 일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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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데님 걱정 마세요. 제가 갑니다. 저 가고 있어요. 핫둘, 핫둘. 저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핫둘, 핫둘. 저 가고 있어요. 제가, 제가 복수를 해드릴게요. 여기 있다. 와, 그냥 잡네. 요것도 잡아. 여기다. 아! 아깝다. 와, 야, 진짜 이 정도면 솔직히 맞는 걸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왜 이렇게 킬을 잘 먹었냐고? 우리 팀 애들이 잘해. 이거 쓸면은 속박 넣고 해서 이거 날라가서. 근데 이거 너무 앞이에요. 너무 앞이에요. 너무 앞이에요. 너무 앞이에요. 너무 앞이에요. 와, 진짜 쉔님. 쉔님 사랑해요. 제가 말했었나요? 오, 뒤에 뒤에 빡빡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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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머리, 빡빡머리. 오케이. 네, 끝났나 이제? 어, 불 끝남았네.
진실의 방으로.
아니, 이거를 이렇게 단두대에? 오, 썰어졌다. 와. 얘, 얘네 없는 상태로 끝났는데? 오. 아, 쉔님. 제가 말했나요? 사랑한다고. 아, 근데 이거 진짜 다 잘해줘가지고. 아, 주기가 애매하네. 아, 다 주고 싶다, 진짜. 그래도 쉔 잘했으니까 쉔 줘야지. 오! 그분의 부름. 오! 야, 나 이거 받았어. 나 이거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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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처음 받는 거긴 한데, 당연히. 오, 나 이거 받았다는 거 글만 봤지. 오, 처음 받았어. 다음 너무 잘했다. 그래, 다 나갔네. <laughs> 다 나갔네. 얘 왜 나 아무도 안 줘, 근데? <laughs> 왜 아무도 저에게 명예를 주지 않죠? 이상하다. 왜 아무도 주지 않죠, 근데? 와, 근데 딜량은 일 등. 오.
와, A, 이렇게 했는데 A뿔이야? 왜? 이건 좀 의문이다. 나 십팔 킬 먹고 딜량 일 등에다가 씨에스를 좀 못 먹었군요. 알겠습니다. A뿔. 애들 다 나갔는데 근데? 뭔가 좀 서로 훈훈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뭔가 다 냉정하게 나가버렸네. 아무도 나에게 명예도 주지 않고. 외로워. 찐. 야, 근데 진짜로 모데는 처음에 블라디가 궁 쓸 때마다 궁으로 데려가는 게 너무 진짜 와, 반할 뻔. 섹시해. 와, 진짜 개섹시. 진짜 와, 블라디다 했는데 바로 그냥 궁으로 착 납치해가고. 아, 쉔이랑, 아, 쉔이랑 모데랑 듀오구나. 어쩐지 이렇게 둘이 주고받고. 쓰레쉬는 그러면 누구 줬죠? 쓰레쉬야. 물론 나도 너 안 주긴 했는데. 음. 아, 킨드랑 쓰레쉬랑 듀오야? 아, 그래. 나만 혼자야? 나만 혼자야 또? 아, 또 찐 인증해버렸네.